아, 이 정도면 좋으나.
안녕하세요. 리안가발 대표 김매게 어, 라이발이 어렵.
네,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에서 이제 리안가발을 하러 왔고요. 지금 한 네 번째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오늘은 뭐 그냥 부드럽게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서 고객님도 좀 잘하시고 말씀도 잘하시고 하시니까, 그죠?
네.
하면서 부드럽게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이쪽으로 와보세요. 우리 실장님 여기 어, 대구 실장님이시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어, 어, 대구에 오픈 예정이라서 한 육 개월 정도 뒤에 어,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어, 오늘 전두가발 시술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실장님이니까 나중에 한번 꼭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라이브 안 나오는 거예요? 나오네.
아, 다 나오네요.
어, 나오네.
네.
<laughs>
지금 세 명 시청하고 있습니다.
아, 세 명 시청하고 있는가요? <laughs> 오늘 편집 없으니까 아, 제가 이거 통가발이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다른 데는 이제 편집하고 드라이하고 다 하는데 저는 말리기만 말려드릴 거예요. 오늘 그냥 피팅하고 드라이로 말리고 이게 끝이거든요. 다른 데는 다 고데기나 이런 뭐 헤어 제품 이런 걸 다 발라서 모양을 잡아드리는데 저는 오로지 머리 피팅하고 커팅하고 그냥 드라이 말려서 스타일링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부드럽게 한번 첫 촬영이라서 좀 <laughs> 여기 시청자분 있으시면 감사드리는데 좀 부드럽게 좀 너그럽게 좀 봐주시고 어, 오늘 그냥 예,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에는 안 계시냐 묻는데요.
네?
서울에는 안 계시.
어, 음. 원래 이 가발을 아까 요거 가발처럼 지금 요 쓰는 제품처럼 만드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요렇게 해서 온 제품을 피팅하고 파마하고 다운펌하고, 그죠? 미용 기술로 이런 기술이 필요해서 이 통가발이 전체적으로 진짜 기술이 많이 필요한 작업이라서 제일 힘든 작업이라서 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이해해 주시고, 일단 요거는 지금 요 쓸 제품은 오십 퍼센트 한 상태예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만 더 작업하면 될 거예요. 지금 빨리 끝나면은 삼십 분, 늦게 끝나면 한 시간 정도 걸릴 예정이거든요. 지금 요 상태로 피팅을 하더라도 다른 데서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거예요. 제가 잘하는 게 아니고 제가 통원 전두 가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 능숙하게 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늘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얘기 좀 하고 계세요? 어.
네.
온
네, 처음에는 이제 반가발로 시작해서 이제, 이제 전두, 전두 가발 이렇게.
어, 아, 원래는 부분 가발만, 아, 부분 가발이 더 편하지 않나요?
예.
전두가보다?
어, 근데 그거는 이제 한 보름마다 옆에 이제 관리를 해줘야 되는.
그렇죠. 자르고, 어, 위에
예. 스타일은 좋은데 이제 그런 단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전두 가발은 완전히 편하죠. 이렇게 저처럼 두피 문신을 하고 전두 가발을 쓰면은 꼭 쓰고 계속, 예. 그러다 보니까
잘라보겠습니다. 원래 전체 가발이 이게 가발의 진짜 결정체거든요. 이게 제일, 제일 만들기 힘들기 때문에.
내려도
음.
저번 스타일이랑 다른 스타일이에요?
뭐 똑같이, 왜냐면은 제품이 똑같이 나와도 머릿결이 다 틀리다 보니까 스타일을 똑같이 만들어도 똑같이 안 나와요. 뭐 비슷하게 나오겠지만 지금 이 센터를 잘 맞춰야지 제가 나중에 시술할 때는 빨리 끝날 수가 있거든요. 이거 잘못하면 한번 기장 날려버리면 못 붙이거든요.
비틀면 또 써야 돼.
음.
지금 어때요? 혹시?
네, 편해.
썼을 때.
네.
일단 저보다 손님이 더 잘 알고 있거든요. 손님 많이 써보다 보니까 일단 위치가 맞는지만 확인만 해주시면 제가 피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번에 외부가 좀 많으신, 많게 하신 거예요?
네. 뭐 알아서 해주시니까, 예, 항상.
아, 이제 다른 느낌으로 항상
아니, 예, 이게 근데 외부로 넣어도 이제 뭐 그냥 자르고 또 이제 한 이 주마다 한 번만 세척을 하면은 뭐 빨아주면은 어, 또 풀리다 보니, 예, 또 자연스럽게 또 잘 되니까.
자르고 하니까 자꾸 <laughs> 또 풀리고.
이래가지고 잘 잡아 나가면,
위치 어때요? 아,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은 차이 나는데 너무 많이 차이 나네. 예, 이번에 해드릴까요? 비슷하게 해드릴까요?
네, 비슷해. 예.
응. 아까 새 제품 보시면 알겠지만 그 제품을 <laughs> 이렇게 만들어 놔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힘들어. 그래서.
응?
좀 있어 보이는.
그래. 영어로 맞아. 왜냐면은 이제 이 편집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서 편집하기가 생으로 하면은 그냥 막 바로 올라, 올려도 되는 거죠. 그죠?
라이브가 편하죠.
이마 라인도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이마 라인도 괜찮거든요. 완전히 스킨이 얇은 건 아닌데 보통 스킨인데도 스킨만 잘 나오면은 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이게 조금 높지 않나요? 저기 돌리니까 좀.
잠깐만요. 살짝만 맞춰보세요. 조금은 차이 나는데 너무 차이 나면 안 되니까 이제. 전두 가발은 착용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한, 한 가지는 이 지금처럼 테이프로 고정하는 방식하고 그 다음에 풀이라고 있거든요. 따로 가발용 풀이 있는데 풀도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한번 제가 시술해 보니까. 네, 그거는 이제 고객님들마다 착용 방식이 좀 틀리니까 한번 두 개 다 써보시고 편한 걸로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시술 한번 들어갑니다. 이제 남자 통가발 쓴 지가 지금 한 이 년 되셨던가요? 그죠?
네.
이 년 정도.
이 년 전.
옆에 저번에도 좀 얍실하게 잘 뺐는데 조금 더 얍실하게 한번 살짝만 더 빼볼게요.
음. 네.
그렇다고 짧게 자를 건 아니고. 쓰면도 이 전두가발 쓰시면서 혹시 뭐 좀 더 개선 사항이 좀 더 이랬으면 좋겠다는 거 좀 없을까요? 혹시 본인 써보, 써보면서.
음. 글쎄요. 이게 <laughs> 제가 만족도가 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보니까, 어, 개선 사항은 음, 지금도 그냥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자꾸 어, 전두가발도 이 잘 나오면 좋은데 간혹가다 이 제품이 사람이 만들다 보니까 사이즈가 안 맞거나 아니면 모질이 안 좋거나 모발이 또 틀리거나 그런 점이 있어요.
예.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거는 어느 정도는 진짜 맞으면은 다시 만들어야 되는 거고, 어느 정도는 여기서 이제 조정이 가능하시니까 이제
아, 종류별로 진짜 막 여러 개 준비해놓고 이제 쓰고 싶을 만큼.
음 그죠. <laughs> 그러면 좋죠.
예.
전두가발을 바리깡으로 자르기 정말 힘들거든요 이게. 어 이거 망쳐버리면 이제 <laughs> 라이브 찍는데 이거. 오늘 오시는데 차는 안 밀리는가요? 대구에서?
예, 귀찮아 안 되는데.
아, 기차 타고 오세요?
<laughs> 네.
아, 기차 타고 오세요. 그럼 태화강역 내린 거예요?
네. 그래서 뭐 태양역에서 종점에서 내리면은 또 바로 버스가 여섯 코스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되게 편하게 합니다.
울산역이 아니고 태화강역? 그죠, 맞아, 맞아. 아, 여기서 부분 가발도 한 두 하시는 것 같은데, 맞죠?
네, 했죠. 준비했죠. 네.
두 피스 하시고. 아, 부분 가발도 괜찮, 괜찮은
예, 그게 이제 스타일이 좋고, 예. 좀 풍성 완전 좋아, 다 좋아요. 예.
그래도 지금 벗고도 다닐 수 있게끔 문신을 해놓으니까, 그죠?
음. 예.
이 전두가발의 편한 점도 있는데 또 단점도 있으니까 이게 자기가 이제 쓸 수 있는 여건이 되시면은, 그죠?
예. 음.
자기마다 부분 가발 쓰든지 통가발 쓰시면 나을 것 같아요.
예. 미장원을 가야 된다는 어, 부분 가발 쓰면은 그런 단점이 있는데, 어.
아, 전두가발은 아,
그리고 이제 뭐 민머리 같은 부분은 이제 뭐 두피 문신을 하면은 또 커버가 되기 때문에,
그죠? 일단 고객님이 일단은 옛날 부분 가발 쓰시다가, 어, 그죠?
예.
부분 가발 쓰시다가 일단 전두 가발 썼다 그래서 한 그 민 동안 전두 가발 나오기 문신 전체적으로 잘 돼 있거든요. 나중에 편안하게 가발 수 있게끔 하니까 손님 같은 경우는 부분 가발보다는 전두 가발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그죠? 그런 분들은 전두 가발 권해드릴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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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한 예. 느낌이 옵니다. 그래.
네. 아, 이것도 통가발도 안 감, 안 감아도 되긴 되는데 스타일이 안 나올 때 무조건 감아야 돼요.
이제 예. 감아줘야 돼. 부드럽게 되니까 그때 드라이기 찬바람으로 드라이를 이제 부드럽게. 일단 뭐 장점은 어, 스타일링이 잘 된다는 거.
왜냐면 고객님이 옆, 옆에가 숱이 있죠. 그죠?
예.
모량이 얇아서 처음에 그래도 좀 썩인 그때 부분 가발도 괜찮긴 했는데 단점이 옆에 구렛나루 쪽이, 그죠?
예. 예, 예.
모량이 얇아가지고 그게 단점이었는데 전두 가발은 그게 좀 커버가 그래 보면 괜찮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자기가 이제 통가발 쓰는 분들은 딱 써보고 아 너무 답답하다 이러시면 절대 쓰시면 안 돼요.
그렇죠. 예. 저도 안 될 줄 알았는데.
잘 맞으니까.
이 정도 걸렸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거든요. 이제 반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 아니라 오분의 일도 잘라보세요. <laughs> 반대편 다시 잘라봅시다. 그러니까 뒤에 보면은 처음에는 구레나라가 중요한데 구레나라 문제가 생겨요. 가발. 이따가 보고 다시 썼다가 벗을 거거든요. 또 위치가 틀려서 그때 다시 자를 거예요. 위치를 썼을 때마다 모양이 틀려요. 전부 가발. <laughs> 아, 방금 살아요.
그냥 뭐 밥 먹다
아, 그래도 홍보가 좀 하시지 그래도. <laughs> 직업이 많잖아, 손님 같은 경우. 그죠?
네.
직업이.
아, 예.
부동산하고 뭐 뭐 이거 뭐 제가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뭐 따로.
아, 아, 요즘은 두피 문신을 밀고 있습니다.
아, 두피문신.
<laughs>
아,
이게 제가 이제 어, 탈모에 대한 고충이 이제 한 십 년 넘게 막 있다 보니까 제 스스로 이제 방법을 찾다 보니까 그리고 가발도 뭐 에이치사 거를 한 십 년 쓰고, 근데 이게 울산의 리안 가발을 알게 됨으로써 아, 완전히 이제 새롭게 이제 가발을 알게 됐죠. 그리고 이렇게 전두 가발 쓰다 보면 좀 민머리 같은 부분은 벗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저처럼 두피 문신을 하시면은 편하게 뭐 집에서도 벗고 다녀도 무방할 정도로 이렇게 가능합니다.
아이 고객님이 뭐 벌써 얘기 다 잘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이 자른 데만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마도 중요하고 구렛나루도 중요하고 제일 중요한 구렛나루가 중요하다 했죠, 그죠? 이마가 살짝은 삐뚤어져도 상관없거든. 많이 삐뚤.
왠지 자꾸 길어.
어, 이건 아직 안 잘랐어. 빨았어. 왜냐면 위치가 안 맞아서. 그래서 다시 잘라요. 제일 중요한 부위라서 아까 얘기했듯이 구렛나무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되면 또 다른 머리도 중요하게 보이는데 지금은 구렛나무 제가 좀 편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남자 머리도 이렇게 바리깡으로 구렛나루 자르기가 힘든데 좀 두 가발이니까 이게 더 힘들어요. 나이가 있어서 때문에 요 뒤에 실장님도 미용실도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어. 사모님하고 같이 따로 이제 하려고 사모님이 이제 어 보냈어 이제.
어.
아, 다른 집에 같이 있기 싫어가지고 <laughs> 같이 있기 싫어가지고 가발 매워 해가 딴 데 차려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너무 스킨 때문에 자르기가 힘드네.
아, 그러니까 엄청 힘들어요. 어.
잘못 자르면 스킨이 보이겠네.
제가 통가발을 많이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도 잘라보고 저렇게도 잘라보고 노하우가, 노하우가 쌓이니까 제가 스타일 나올지 안 나올지 딱 보면 알거든요. 제가 오늘은 어느 정도 구십오 퍼센트까지 여기서 보여드릴 거고 나머지 오 퍼센트는 어, 영상에 그 쇼트나 이런 데 간단하게 올려줄 거거든요. 왜냐면 다른 쪽 부위는 이제 살짝 제가 요걸 가위로 자르고 맞춰야 되거든요. 지금 다 맞긴 다 맞는데 난 요것만 잘라놔도 모양이 예쁘게 나올 거야. 해가 지는 것 같아서 어두워 보이지? 해노가 해노가.
잘랐다 사람 한 시간 걸리겠네.
처음에.